안녕하십니까. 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오늘 이 시간까지도 지나오게 하시고 오늘 또한 능력의 말씀, 귀한 말씀을 상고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말씀을 상고할 때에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 능력으로 역사하심으로 저희들의 남은 삶을 참 아름답고 귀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동안에 <clears throat> 두 번에 걸쳐서 여호와 이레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해서 말씀을 상고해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얼마나 힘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가를 말씀 가운데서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주보다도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도저히 볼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신이기 때문에 우리의 육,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도 고쳐주시고 우리를 그냥 이 땅 위에 머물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앞으로 영원한 하늘나라까지 인도해 주심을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보았습니다. 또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한 몸으로 또 그 몸의 머리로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을 지난번 시간까지 말씀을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육체를 입으시고 계시면은 예수님은 신, 성, 성령으로 신으로 충만하시기 때문에, 신성으로 충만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을 입고 가지고 계셔도 어디서 누가 뭘 하시는지 다 알죠. 또 그래서 아픈 사람도 나, 나으라고 얘기하면 예수님 직접 가지 않으셔도 멀리, 멀리, 멀리서도 낫고 합니다. 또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셨지만은 물 위로 어, 걸어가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로서는 예수님 육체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 딴 데 가 계시면 우리가 배울 수가 없어요.
또 딴 데가 함께 있지 않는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또 우리 말로는 또 전달을 할 수도 없죠. 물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다 아시지만은 우리, 우리 생각에는 옆에 계셔야만 하는데 뭐 부탁하고 싶은데 옆에 계시지 않으면 부탁 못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셔서 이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왜 그런가 하면 성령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 몸을 가지고 계실 때는 늘 함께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예수님 가시면서 이제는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여기 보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보혜사를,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신 것이죠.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사이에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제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고 계신 몸이기 때문에 성천하셔서 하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 가시기 전에 말씀하신 것은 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서 하늘나라로, 하늘 우편 보좌, 하나님 우편 보좌로 가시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예수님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재림하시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천국도 예수님 가서 다 예비해 두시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어, 이 말씀을 나 있는 곳에 있게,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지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그러셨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고 계신가 하면은 여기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 말씀은 <laughs> 우리 육체를 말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죽으면 이 말입니다. 너희를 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여기 이제 예수님께서 가서 예비하시겠다고 하신 것이 뭔가 하면 영원한 집. 우리 육체는 어, 얼마 동안 살다가 어, 죽어서 없어지죠. 땅속에 묻혀서 흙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영원히 있을 집, 그 영원히 있을 집, 그것을 영원한 집이라 그러셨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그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오시겠다 하는 그 처소. 근데 이제 히브리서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 친히 이것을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하늘나라 영원한 집에 갈 것에 대한 보증, 예수님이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우리를 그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인, 있게 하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 그 약속을 이제는 보증으로, 그 이루게 하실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신다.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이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그것이 고정이 되게 하셨다면, 우리가 앞으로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는 것, 영원한 집, 예수님이 계신 그곳, 우리가 갈 것에 대한 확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여기 보면은 더 나은 본향, 이것이 곧 하늘에 있는 집, 영원한 집 같은 말씀이죠. 더 나은 본향, 우리가 돌아갈라. 예, 이, 그래서 우리는 나그네라고 그럽니다. 이, 이 땅 위에서 사는 동안에는 우리 나그네라. 왜냐하면 거쳐 지나가는, 길어봐야 백 년, 좀 더 길면 뭐 백이십 년 되겠죠. 그런데 그것이 지나면 이제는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백 년은 영원에 비하면 잠깐이죠. 잠깐 있다가 지나가는 곳. 그래서 우리의 본향은 저 영원한 하늘나라, 영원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집. 그래서 더 나은 그 본향을 우리가 사모하는데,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안 하시고, 예, 우리가 하는 일들 보면은 하나님과 비교하면 너무너무 부끄러운 모습이죠. 그렇지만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내가 모습은 형편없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이 부끄러워 안 하시고 영접해 주시고 기뻐하시고 그렇게 하신단 말씀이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고, 나오면 하나님이 영접해 주시고 기뻐하시고 함께 기쁨을 누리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의 일컬음을 우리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은 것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뭐라고 하시냐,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예, 우리가 이제 앞으로 잠깐 있다가 여기 떠나면 앞으로 영원히 있을 곳을 예비하시겠다. 여호와 이레죠. 전부 모든 거 다 해주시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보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갑니다. 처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이 땅, 창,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사는 거, 이거 이제 지나간단 말씀이죠. 앞으로 영원한 하늘에 가서 영원히 사는 그 삶. 이제 그, 그, 그곳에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씻기시고 또 사망이 없게 하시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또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도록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세상이죠. 이런 너무너무 좋은 완전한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곳, 영원한 집, 하늘에 있는 집, 천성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 의미예요. 우리 잘못한 거 다 책임지시고 감당하시고 앞으로 또 우리가 영원히 살 곳도 예비해 주시는데 그 살, 그 영원한 살 곳에서는 고통도 아픔도 눈물도 사망도 없는 그런 곳. 이보다도 어떻게 더 좋은 곳으로 예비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 진실로 진실로 네게, 내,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위에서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어 주시고 그러니까 이 성령 없이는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씀입니다. 어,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우리의 의로운 행위로 하려고 하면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것, 그것으로는 안 되니까 그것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 중생의 씻음이나 실질적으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사실 같은 내용이죠. 긍휼하심을 쫓아서 성령의 새롭게 하신 것으로 우리를 이제 구원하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하셨다 이 말씀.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어, 요한 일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요한 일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도하셨죠. 우리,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저 안에 그와 같이 우리 믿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 되게 하셨어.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 되 한 몸 되어야 영광도 함께 나누고 같은, 그렇죠. 한 몸 아니면 같은 영광을 나눌 수 없습니다. 사랑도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도 우리가 받게 하기 위해서 한 몸이 되게 하셨다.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성령을 주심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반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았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 마음에 부음받았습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뭐 전부 성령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가시면서 성령을 안 보내주셨으면 이 모든 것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해서 성령이 땅에 오심으로 해서 이 모든 것을 어, 이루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 안에서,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이죠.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예수님이 가시면서 약속을 보내, 어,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상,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인치심을 받았다. 도장 꽉 찍었단 말이에요. 누구도 뺏어갈 수 없도록 이것은 내 것이다. 이것을 하시기 위해서 그것도 성령으로 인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도, 누가 뺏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영원한 것이고 뺏길 수 없는 것이란 말씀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우리에게 기름을 부었다 하는 말씀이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다 하는 말 같은 내용의 말씀이죠. 이 성령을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이십이 절 말씀은 저가 또한 그 하나님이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도장 찍으셨단 말이에요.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전부 성령입니다. 그렇죠? 어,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에게 대한 어, 마스터 플랜, 계획이죠. 총체적인 계획이 뭔가 하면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정하시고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미리 정하시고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 영화롭게 한 게 뭡니까? 예수님과 같이 한 몸이 되어서 함께 같은 영광을 누리는 것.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신령한 복으로, 이게 이제 신령한 모든 신령한 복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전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겁니다. 여호와 이레 되셨어요. 여기도 신령한 복을 주셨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여기 미리 정하시고 했는 말이 창세 전에 이 말씀이죠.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부르셨단 말씀이죠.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 하나님 아들, 아들이라고 그러죠. 육신을 입고 오셨을 때 우리도 이제 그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이 말씀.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사랑하신 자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영, 은혜의 영광을 참여하게 하는 것이다. 거저 주시는 것, 이 은혜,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 있는 것이죠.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참여하는. 왜 영광스러운 겁니까? 은혜가 왜 영광스러운 겁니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니까 영광을 받는 거죠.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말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여기 디도서에서도 했는 말씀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하나님 기쁘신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러니까 어딥니까? 창세 전에 이 말입니다. 계속해서 같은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 신령한 복, 모든 신령한 복이 뭡니까? 은혜란 말이죠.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아서 그 은혜대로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고 또 앞으로 영원한 하늘나라에 이렇게 들어가서 어, 위에서 말씀한 대로 눈물도 사망도 애통도 곡하는 것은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는 그런 가장 좋은 그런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예, 주신 것이죠. 그 다음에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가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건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죄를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같은 영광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런데 자랑할 때가 있느냐? 없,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우리 계속해서 해온 것이죠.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 보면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 이제 은혜를 총괄해서 말씀이 뭔가 하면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위에서도 계속 정하시고 부르시고 했죠. 여기 우리를 불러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 이것도 몇 번 한 내용이죠. 우리가 한 몸이 되어서, 한 몸이니까는 같은 영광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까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여기도 보면 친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뭐, 뭐, 모든 것 다 여호와 이레 되셔서 해주시는 겁니다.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틀을 견고케 하시리라. 십이 절 말씀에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우리가 이제 하나님 은혜, 은혜, 은혜 많이 그러죠. 그런데 진짜 참된 은혜는 뭔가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자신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해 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잠시 동안 이 세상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틀을 견고케 해 주시는 것, 그게 참된 은혜란 말이에요. 우리가 부족한 게 없는 거죠. 하나님 다 예비해 주시는 거니까. 이 믿음에 굳게 서야 된단 말이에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이 은혜를 확실하게 믿고 이 은혜에 굳게 서서 이제는 어, 앞으로 어떤 일을 만나든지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예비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것이 얼마나 엄청나고 귀한 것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온 힘을 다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으로서, 성자 하나님으로서, 성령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이 땅 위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결국에는 승리하게 하시며 하늘나라에 영원히 들어가서 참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 예비하시고 공급해 주시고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남은 생에 살아가면서 이 땅 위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